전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제가 드디어 칼이 출시가 됐습니다. 일단 칼이 나오자마자 제가 상점에서 구입을 했는데, 일단 다행히 상점에서 팔더라고요. 이 칼이 상점에서 팔아서 게다가 세일까지 하더라고요. 세일까지 해서 59보석인데 제가 그 보석이 90 몇 개 있었는데 이제 59보석으로 사고 이제 나머지 한 33보석이 남아있었거든요. 33보석이 남아있어서 어디 30보석 갖고 뭐 쓸 데가 없잖아요. 저도 이제 30보석으로 살 스킨은 다 샀어요. <laughs> 골드 발리 샀고 뭐 엘프리모 스킨 샀고 뭐 30보석으로 더 이상 살 스킨이, 니타 있구나. 니타 판다 니타 이거는 별로 그렇게까지 사고 싶진 않아서 그럼 그냥 도적 셸리를 샀습니다. 뭐 어디 쓸 데가 있나? <laughs> 그냥 산 거예요. 자, 오늘은 바로 이 칼, 신규 brawler 칼을 아직 한 번도 못 해봤는데 일단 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HP는 4400이고요. 일반 공격은 640으로 일단 640이면 굉장히 낮은 거죠. 근데 곡괭이가 그냥 딱 던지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던져서 딱 돌아오는 거. 돌아오는데 합치면은 1280이라는 데미지가 들어오죠. 그리고 얘가 좀 특이한 게 ammo가 한 칸이더라고요. 원래 거의, 아니 거의가 아니지. 전부 다 이제 세 칸인데 ammo가 얘만 이제 한 칸입니다. 그리고 약간 좀 뽀로로가 닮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많은 분들이 그러시던데, 돌아오면은 이제 1280이라는 데미지가 들어가고, 이제 특수 공격은 회전을 합니다. 뭐 티밍하자는 그런 뜻은 아니고요. 회전을 하는데 이제 한 5바퀴? 아니, 6바퀴, 5바퀴 그 정도를 돕니다. 그래가지고 <laughs> 5, 4, 20이니까 2000, 다 맞으면 2000 데미지? 그 정도 들어갈 것 같네요. 2400 데미지나. 자, 그리고 스타파워는 스피드 스로우인데 칼이 좀 더 빠른 속도로 곡괭이를 던지며 곡괭이가 날아가고 되돌아오는 속도도 더 빨라진다고 합니다. 일단은 제가 친선 게임에서 한 두 판 정도 뛰어보고 일반 이 솔로 쇼다운 통로라는 맵에서 두 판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선 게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맵은, 아이고 잼그랩으로 갔다. 맵은 어디로 갈까? 저는 벽이 많은 우당탕 진흙탕으로 한번 가볼게요. 우당탕 진흙탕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방해금지 켜놓고. 뭐야? 됐다, 됐다. 자, 솔로 쇼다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칼을 테스트 서버로, 제가 한 건 아니고 테스트 서버 영상을 좀 봤는데 이런 식으로 곡괭이가 돌아오면 던지고 이런 식으로 최대한 가까이 가 있어야겠네. 그래야 이제 부수기가 쉬워지네요. 좋아, 좋아. 뭐 AI라 대충 해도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이런 식으로 되면은 데미지가 이제 1000이겠죠? 두 방 다 맞으면 그럼 몇이냐 이게? 너 죽어. 이거 아프다, 아프다. 우와, 죽였어 이걸. 미치. 야, 저걸. 야, 내 거 뺏어먹네. 이걸 죽였네? 야마. 회전, 회전! 회전! 으아! 오케이. 자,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오케이, 좋았어. 이게 벽에 튕기면은 더 빨리 돌아오겠죠? 야, 거의 무한인데? 벽에 튕겨서 오면은, 이게 벽에 상자가 붙어 있으면은 상자 까기 진짜 개꿀 아닙니까, 이거? 일로와, 일로와. 아이고, 아프다, 아프다. 자, 궁극기. 가자! 썰어버리, 잠깐만, 잠깐만. 와! 와, 진짜, 잠깐만. 야, 잠깐만, 그만 좀, 제발, 착착 좀. 착잡 좀 곰돌이 소환할래? 제발 좀. 아! 야, 겁나 아프네? 와, 씨. 겁나 아픕니다. 오케이. 공기 채워졌죠? 가자! 오케이! 뭐야. 오씨, 겁나 아파. 파워 몇 개냐, 쟤. 8.4. 여기, 오케이. 오, 쉣. 아, 지겠다, 지겠다, 지겠다. 이야! 와우! 갓 궁극기, 이걸 이기네. 일단 친선 게임 두 판을 하려고 했는데 AI가 워낙 잘해가지고 일단 솔로 showdown 진판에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써보는데 진판에서는 일단 과연 어떤 느낌일지.
얘 같은 경우에는 근접에서 쏘면은 100% 지고, 뭐라 해야 될까? 근접에서 쏘면 100% 지고, 조금 멀리서 짤짤이를 해주는 방향으로. 얘도 칼이네. 야, 3명 다 칼이야! 와우. 티밍 하자는데 나는 티밍을 배신할 생각이란다. <laughs> 저는 티밍을 하지 않고 티밍을 하는 척 하면서 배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밍하는 놈들 다 참교육해야 돼. 해골천에서 어쩔 수 없이 티밍을 하게 되지만, 야, 다 칼이야! 야, 칼 맞음! 야, 칼 맞 지금! <laughs> 야, 칼 천국이야, 칼 천국. 와, 진짜. 이게 뭐야? 야, 씨. 야, 칼. 야, 이제 칼만 몇 명이야? 와우. 여태까지 보지 못했던 새로운 모션? 이랄까? 잠깐만. 어머? 어머, 어머? 나대, 나대? 어머? 오케이. 좋았다. 궁극기를? 쓸 준비를, 아, 나 참나. 궁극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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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너만 믿는다. 아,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어우. 뭐야? 야, 다 칼이야, 설마? 다 칼이니? 아, 잠깐. 아이고, 야, 망했다, 망했다. 아, 나. 야, 칼만 오지게 많이 나와! 야, 씨. 야, 칼만 지금 10명 중에 한 7명 정도는 나온 것 같거든, 칼이? 와, 진짜 칼. 근데 저기 던지는 칼의 곡괭이는 빨간색이네요? 칼만 지금 <laughs> 씨, 몇 명이 나오는 거야? 아니, 근데 이게 에모가 한 칸이니까 좀 뭔가 신박한 느낌이 들기는 해요. 네. 이전에 없었던 궁극기랑 이런 게 조금 신박하네. <laughs> 일단, 처음 시작하자마자 칼이 7명 정도가 나왔네. 이게 말이 되냐, 진짜? 아, 칼만 이제 몇 명이 나온 거야. <laughs> 칼 많이 가졌나 보네. 다, 자, 다래? <laughs> 자, 일단 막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상자, 아이고. 아, 근데 걔네들, 아, 티밍 배신했어야 되는데. 근데 어차피 티밍을 걔네들이 그러니까 돌기만 했지 안 했어. 야, 이거 3개 이거 한 방에 다 갈릴 수 있는 거야, 설마? 개천국인데 이거? 야이씨. 야, 이놈아! 야, 같은 칼끼리 제발 봐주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친구. 야, 여기저기 다 칼이구만, 뭐. 아이고, 씨. 곡괭이가 피하기가 조금 쉽지가 않은데? 야, 양쪽에서 나만 공격하면 어찌 되는 거야? 아, 이게 열로 던지고 벽으로 가면은 벽을 통과해서 오네? 던지고 벽을 오면은 벽을 통과해서 오네요. 오케이. 스파이크 있다, 스파이크. 오케이, 스파이크. 야, 칼만 지금 몇 명. 아, 칼이 진짜 너무 많이 나온다. 야, 인간적으로다가 아무리 신규 brawler라 해도 좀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니냐? 이거 좀 심한데? 야, 씨. 좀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좀 심한 거 같기도 하고. 아우, 너 돌지 마, 좀 제발. 아, 진짜 티밍러들. 와, 파워 많다, 파워 많다. 파워 몇이냐? 곡괭이를 딱 하고 옆으로 오면 옆으로 날라오잖아요. 그런 거를 좀 잘 컨트롤 하면은 맞힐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우리 3명밖에 안 남은 거야? 야, 이거 스샷 찍어 놔야겠다, 진짜. 야, 씨, 뭐야? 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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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이고, 근데 2등이면 만족은 해요. 오케이. 플러스 7. 오케이. 칼 2 랭크 됐고요. 아니, 근데 이거 칼만 너무 좀 심하게 나오는 것 같질 않나라는 좀 생각도 드네요. <laughs> 뭐 타라가 좀 리모델링이 된다는 소리도 있는데 리모델링 빨리 됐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전이 날 수도 있지만 뭐 그 리모델링 되는 게 조금 더 신박하겠죠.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칼을 한번 플레이를 해봤는데, 아니 솔직히 말해서 AI보다, 아니 AI를 사람보다 AI가 훨씬 더 잘하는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laughs> 일단 답은? 아, 잠깐만, 스타파워가 신성게임이랑 하는 거랑 솔로 showdown 일반이랑 하는 거랑 곡괭이 날라오는 속도랑 공격이 던지는 속도는 그냥 똑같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뭐 스타파워는 그렇게 필요는 없는 그런 스타파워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laughs> 이제 칼과 함께 맞춰볼까요? 안녕. <laughs> 좀 귀여운데 이거? 너무 귀여워.